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모든 그루터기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두 천사가 저 하늘에서 이 세상으로 내려왔다고 합니다. 한 천사는 가난한 노동자의 모습으로, 다른 천사는 어느 부잣집의 강아지의 모습으로 내려왔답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다시 하늘나라에서 만나서 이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한 천사가 말하죠. 저 세상은 정말 살기가 어려운 것 같아. 정말 열심히 일을 했지만 몇 사람을 제외하고는 이 땅을 제대로 살아가기가 힘들었어. 그때 두 번째 천사가 갸우뚱거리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상한데 나는 강아지의 모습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정말 고급진 음식들을 많이 주었거든. 이 말을 들은 첫 번째 천사가 이렇게 탄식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자신과 어우러져 살아야 할 이웃이 누구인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렇다기에 여러분, 여러분의 이웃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이 중보 기도해야 될 이웃은 누구입니까? 이번 과를 통하여서 함께 배워나가 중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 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아멘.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주간 암송구절 확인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바로 사도행전 십구 장 십 절 말씀이었는데요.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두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아멘. 잘하셨습니다. 이번 주간 암송구절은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인데요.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공부하기 전에 다음 질문에 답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 주변에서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들이 당신을 위해 기도하는 제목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질문입니다. 당신을 위한 중보 기도자들의 기도가 당신의 삶에 끼친 영향은 무엇입니까? 한번 말해볼까요? 이제 말씀을 더 깊이 공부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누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을 화면을 보시면서 읽을 텐데요. 어, 이는 선한 사마리아인으로 잘 알려져 있는 내용입니다. 한 율법사가 내 이웃이 누구오니까 질문하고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어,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웃의 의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화면을 보시면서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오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고 이튿날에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막 주인에게 주며 가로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부비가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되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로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다음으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을 읽으시면서 이웃에 대한 태도는 어떠해야 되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대답하여 가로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방금 읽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한 율법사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당시 사람들의 생각을 뒤집어 놓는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지역적으로 계층적으로 사람들을 구별하였고 특별히 자기 편만을 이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한 일반적인 사람들의 관습과 생각을 예수님이 비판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마리아인은 사람들의 천대 속에 살아가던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차별을 내려놓고 따뜻한 마음으로 친절을 행하는 그 사람이야말로 이웃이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이어 예수님은 우리 자신이 고통당하는 자들의 이웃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이웃 사랑이야말로 율법의 참된 뜻이요 정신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크게 두 번째 질문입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다음 세 군데의 성경 구절을 읽을 텐데요. 성경 구절 속에 나타나는 기도의 대상과 방법, 그리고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다음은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마지막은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니라. 아멘.
방금 읽은 성경 구절들은 우리가 어떤 이웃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들을 위한 구체적인 기도 제목은 무엇인지에 대하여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화면을 통하여 정리된 내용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먼저 병든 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질병은 육신을 허물어뜨리고 이내 마음까지 병들게 합니다. 예수님도 공생애 활동을 통해 병자들을 위한 치유에 힘쓰셨습니다. 그러므로 중보기도자들은 마땅히 병든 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 중보기도자는 이웃들의 몸의 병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파괴하는 죄를 물리치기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또한 인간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는 중대한 장애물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중보기도자는 신앙의 길에서 돌아선 이웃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믿음을 잃고 진리를 떠난 사람들을 돌이키는 것은 곧 영혼을 구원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관심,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성령님의 역사는 모두 구원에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중보기도자는 이웃을 위해 기도하되 특히 이웃의 영혼과 구원을 위해 전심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생각해보는 이야기 함께 나눕니다. 사랑의 기도줄. 미국 캔사스 엠포리아에 사는 알타 베일 여사는 어떻게 하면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을까 하고 생각했다. 그녀는 가정주부로서 부엌에서 보내는 시간이 가장 많았다. 그래서 그녀는 부엌 한 모퉁이에서 건너편 모퉁이를 연결해 줄을 맸다. 그리고 그날 기도해야 할 사항을 하나하나 카드에 적어서 집게 물려서 걸었다. 먼저 자신이 기도해야 할 이웃의 이름을 적었고, 교역자와 교회의 여러 기관도 하나하나 적어서 걸었다. 그 후 시간이 있을 때마다 카드에 적힌 사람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했다. 그리하여 그 줄에 걸려있는 카드가 하나씩 하나씩 기도한 쪽으로 옮겨지고 모든 카드가 한편으로 다 옮겨지고 나면 다시 반대쪽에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이 소식이 주위에 전해지자 저마다 사랑의 기도를 해달라고 요청해왔다. 그 사랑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이뤄주시지 않았겠는가?
하나님께서는 사람마다 각기 다른 달란트를 주셔서 서로 도우며 살도록 하셨다. 저마다에게 주어진 은사는 개발되어야 하고 서로가 받은 은사로 협력하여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야 한다. 이것이 곧 각기 다른 은사를 주신 하나님의 뜻이다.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면서 다음 적용 질문에 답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당신 주변에서 기도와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의 이름과 그들의 사정을 알고 있습니까? 당신이 중보 기도하려는 이웃들의 이름과 기도의 제목을 한번 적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누가 자신의 이웃인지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 비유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웃의 의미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내 편, 네 편 이렇게 구별하는 사람은, 또한 각자의 기준으로 담을 쌓는 사람은 이웃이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의 무관심과 편견 속에 고통당하는 사람은 점차 늘어가는 것이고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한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그래서 이웃을 향한 중보 기도자는 세상을 향하여 마음의 벽을 허물어뜨리고 또한 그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아야 하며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웃을 향하여 중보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이웃사랑의 가장 중요한 실천이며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이웃을 향하여 관심을 가지고 중보 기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육간에 강건하며 평안히 지내기를 서로 간에 기원하며 샬롬으로 인사하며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하실까요? 샬롬.